작은 읍내에 불과하지만 벌교는 우리에게 낯설지 않습니다. 벌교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 꼬막입니다. 어느덧 벌교는 꼬막과 동의어가 됐습니다.
그렇죠. 서해안하고 여기하고 맛이 틀리죠. 네.
겨울 벌교를 간다는 말은 꼬막을 사거나 먹으러 간다는 뜻이나 다름없지요. 겨울이면 벌교는 꼬막의 난장이 펼쳐집니다. 잿빛의 꼬막 더미들은 뻘 속의 흔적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죠.
여기 전국 일주하고 오늘 내려가는 길이거든요. 내려가는 길인데 제주도에도 물론 꼬막은 있는데 어, 꼬막은 역시 벌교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기 때문에 화순 콘도에 있다가 가는 길에 돌아서 여기 들려서 꼬막만을 목적으로 우리 지금 벌교에 왔습니다.
꼬막은 세 종류로 나뉩니다. 뻘에 사는 참꼬막과 달리 새꼬막은 수심 십 미터 전후의 바닷속 갯벌에서 온종일 잠겨 자랍니다. 조개를 열면 피처럼 빨간 물이 나오는 피꼬막은 피조개로도 불리죠. 오전 아홉 시 썰물이 시작됩니다. 너른 갯벌이 모습을 드러내면 뻘로 나설 채비를 합니다. 진흙의 입자가 고와서 디디면 허벅지까지 푹푹 빠지는 갯벌을 어민들은 널배를 이용해 자유자재로 움직입니다. 삼 미터 정도 크기의 이 작은 배는 이동수단이자 꼬막을 캐내는 도구입니다.
그럼 처음 이렇게 누구한테 배웠어요?
누구한테?
음.
우리 신우한테 배웠지.
어.
우리 신우가 널 끈을 딱 물팍에다 끄고 이제 아니 놓고 끄고 가.
음. 음.
나는 이제 뒤에 따라가고 그렇게 배웠지 뭐.
음.
<laughs> 안 나가지.
근데 잘 안 나갔을 거 아니에요, 처음에.
엎어지고 엎어지고 막 뒤집어지고 난리지.
음.
그렇게 저렇게 배운 거지 뭐.
예전에는 옷이 이렇게 좋은 옷도 없고, 그럼 어떻게 하고?
그 장화도 없고 맨다리로 그냥 했지. 그때는 뭐 스타킹도 신탄하고 그냥 맨발로 이렇게 옷을 이렇게 여기까지 딱 걷어 올리고 그러고 했지 뭐. 그냥 뻘, 뻘바닥에 꼬막 잡으라고 쓰러진 사람도 있고 그랬어. 막 동상이 걸리고 막 얼음에 깽깽하고 피가 나고 아. 그렇게 해먹고 살았는데 이제 지금은 시대가 좋으니까 장화 나오고 손발에 물 안 묻히고도.
자리를 잡으면 널배를 옆으로 돌려 온 힘을 다해 밀어냅니다.
널배 아래에 달린 채 사이로 꼬막이 걸려 올라오게 되는 거죠. 꼬막은 십일월에서 이듬해 삼월까지가 제철입니다. 이때가 지나면 전라도 사람들은 거의 꼬막을 먹지 않습니다. 산란을 앞두고 기름이 돌거나 산란 후 살이 반으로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이거 저, 이 우게 공장이 없고 뻘이, 이거 모래가 섞인 뻘이 아니에요. 이건 완전 뻘, 뻘. 그래서 맛이 이게 좋아요.
벌교 여자만에서 잡힌 꼬막은 최고로 쳐줍니다. 꼬막 씻는 소리가 구슬 구르는 소리처럼 경쾌합니다. 꼬막을 손질하는 법은 꽤 간단합니다. 조개 껍질에 붙은 진흙만 닦아내면 되죠. 모래가 전혀 없는 여자만에서 잡힌 꼬막은 해감이 따로 필요 없습니다.
여기서 뻘에서 나왔기 때문에 요 저 딴 데서 저기 저 뭐 우게 우게서 무슨 모래밭에서 나왔기 때문에 저 담가놨다 해 먹어야 뭐냐 모래가 빠고. 그렇지만 우리 여, 여기는 모래가 없고 맨 뻘이에요. 뻘이 아주 좋은 뻘이에요. 그러니까 담글 필요도 없이 그냥 막 식혀가 막 삶으면 돼요.
꼬막은 한 방향으로 돌리면서 삶습니다. 그래야 입이 벌어지지 않아 속살이 보존됩니다.
삶으면 맛이 없어요. 물이 빠져버려요. 맛있는 물이. 어느 정도 딱 맞춰서 삶아야 까면 그냥 물이 자르르 하면서 그냥 그렇게 맛있게 여물고 맛있게요. 너무 삶아버리면 딱 보닥 틀어져 갖고 안 맛있어요.
요 요거 잘못되면 두 양쪽으로 갈라붙어요. 잘 익으면 한쪽으로만 붙어요. 이렇게.
잘 익었네.
잘 익었어요.
꼬막을 먹을 수 있는 방법은 많지만 살짝 데치는 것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까면은 이렇게 벌어지게 됩니다.
꼬막의 옆을 맞잡고 톱니 같은 입을 비틀어 벌리자 붉은 속살이 드러납니다.
안 한 게 사라질 것도 없어요.
비릿한 첫맛은 이내 단맛으로 바뀝니다. 이어 쌉싸래한 맛이 뒤따라오죠. 장작불에 구워 먹는 꼬막도 별미입니다. 이때 꼬막은 입을 벌려야 제맛입니다. 바다가 천천히 키워낸 꼬막은 오래 끓여도 그 맛이 잘 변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단백질과 비타민, 필수 아미노산이 균형 있게 담겨 있어 회복식으로 먹는 죽에도 안성맞춤이죠.
꼬막은 다양한 음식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채소에 살짝 데친 꼬막을 넣고 갖은 양념으로 버무리면 상큼한 맛이 감도는 꼬막 회무침이 만들어지죠.
가오리 회는 많이 초를 많이 치지만은 이것은 초 많이 안 해도 지향님 지금 갖고 있기 때문에 양념 많이 안 해요.
양념이 많이 안 들어가도 맛있어요.
이것은 비법이란 것은 이건 그래요.
네.
데친 꼬막에 간장, 마늘, 고춧가루, 파를 넣어준 뒤 휘휘 버무리기만 해도 간단히 꼬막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갓 지은 밥에 비벼 먹으면 다른 반찬은 필요 없죠. 아무리 냉장과 유통기술이 발달해도 꼬막은 제철 현지에서 맛봐야 제맛입니다. 그래서 찬바람이 불면 꼬막이 그리워지고 봄바람이 불면 꼬막이 아쉬워집니다. 남도 삼백 리, 산과 들을 휘감아 돌며 영산강이 흐릅니다. 전라도라는 이름은 전주와 나주의 머릿말을 딴 겁니다. 나주는 남도의 중심지였죠. 마을에 잔치 준비가 한창입니다. 요란하게 경운기에 실려온 이것은 소머리 고기입니다. 잔치 음식으로 소머리 곰탕을 만드는 중이죠. 가시오가피와 마늘, 팥뿌리를 넣은 육수망도 가마솥으로 들어앉았습니다.
한 번 닦아서 버리고 지금 끓여야 되는데 계속.
푹 고아내는 동안 한편에서는 소머리 곰탕과 함께 먹을 홍갓김치를 담급니다. 표고버섯과 멸치, 보리새우에 밴댕이젓과 황석어젓을 넣고 끓여 육수를 만듭니다. 이 육수에 새우젓과 멸치젓 그리고 고춧가루를 넣은 다음 찰밥을 넣고 섞어 양념장을 만드는데요.
이렇게 넣거든요. 여기다가.
찰밥은 단맛도 더해주고 김치가 잘 삭도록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여름에 여름에 익으면 여름에다 척척 걸쳐서 응, 밥맛 없을 때는 또 이런 먹으면 좋겠잖아요.
아, 이런 김치보다 더 낫죠.
예.
소금에 절이지 않은 생홍갓을 젓갈로만 간을 하는 게 전라도 홍갓김치의 특징입니다.
진하게 우려낸 육수에 푸짐하게 고기를 담고 파를 얹으니 뜨끈한 국물이 입맛을 돋우는 소머리 곰탕이 완성됩니다. 곰탕과 홍갓김치로 풍성한 마을 잔치상이 차려졌습니다.
그리고 곰탕을 먹으면은 몸을 보호해서 내년 봄에 일도 잘하고 온 주민이 또 화합도 잘 되고 모든 것은 그러기 위해서 마무리를 잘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을 항상.
곰탕 한 그릇을 나눠 먹으며 마을 사람들은 새로운 희망과 기운을 얻습니다. 곰탕의 유래는 천팔백 년대 말에 쓰여진 시의전서에 기록된 고음이라는 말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고음은 기름을 마신다는 뜻으로 소의 뼈와 고기를 넣고 고아낸 음식을 고음국이라 했는데 이것이 곰국 또는 곰탕으로 변형되어 온 것이죠. 나주에 곰탕이 발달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광활한 나주 평야 덕분에 사람과 물자가 넘쳐나던 나주는 일제강점기 수탈의 역사를 고스란히 겪은 곳입니다. 나주 곰탕은 아픈 역사의 소용돌이 속에서 탄생했습니다.
네, 지금 뒤에 보이시는 이 큰 공장 건물은 일제강점기에 일본인들이 나주에서 전략적으로 만들어서 가지고 나갔던 군수용품인 소고기 통조림을 만들기 위해서 소를 도축하고 또 가공하는 그런 공장이었고요. 이름은 다케나카 통조림 공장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뒤에 보시면 그 도축이 이루어졌던 소들의 영혼을 달래는 그 위령비가 지금도 서 있을 정도로 이 일대에 도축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면서 이제 신선한 그 소의 부산물들이 계속 공급이 됐던 거죠. 그래서 그런 이제 공급받은 걸로 곰탕이라고 하는 새로운 이제 음식이 발달을 하게 된 거고, 이제 그것들이 나중에 해방 이후까지 쭉 이제 상업화되면서 나주 곰탕이라는 이름으로 지금까지 나주를 대표하는 음식으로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나주엔 우시장이 남아 있습니다. 영상포 우시장은 한때 전남 지역 곳곳에서 소꾼들이 몰려들던 제법 큰 우시장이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컸죠. 하루 이틀씩 걸려서 온 사람도 있고 강진 해남 정도에서도 온 사람도 있었고 그랬어요.
농촌의 도시화와 기계화가 급격히 진행되면서 소의 거래량은 급락했고 자연스럽게 우시장의 크기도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우시장이 설 때마다 사람들로 가득했던 곰탕집은 지금도 남아있습니다.
우시장 근처에 위치한 도축장에서 쏟아져 나온 소의 부산물들은 훌륭한 국밥 재료입니다. 좋은 고기를 써야 국물이 좋다는 건 당연한 이치겠죠. 중요한 건 고기의 비율입니다. 머릿고기와 함께 기름기 많은 양지와 기름기가 적은 사태를 적정 비율로 잘 섞어야 국물이 잘 우러납니다.
머릿고기 삶아놓으면 딱 국물을 퍼놓으면 딱 애래불어. 다른 고기는 양지나 사태나 삶아갖고는 그래 안 애려. 머릿고기를 삶아 애리지.
곰탕은 뼈가 아닌 고기 위주로 국물을 냅니다. 그래서 국물 색깔도 뽀얗기보다는 갈색빛을 띠는데요. 뚝배기에 밥과 고기를 넣은 다음 국물을 여러 번 토렴해 따뜻하게 덮여냅니다. 고명을 얹어 상에 올리면 나주곰탕이 완성되죠. 두세 시간 삶아낸 머릿고기는 부위별로 다른 맛이 나기 때문에 수육으로 즐기기 좋습니다. 반찬은 깍두기와 묵은지가 전부지만 영양으로 따지면 궁합이 잘 맞는다고 합니다. 곰탕에 부족한 섬유질과 비타민, 무기질을 김치가 보완해주기 때문입니다.
서울서 아침 저 케이티엑스 타고 내려왔는데 먹어보니까 맛이 기가 막힌데 맛이 서울 곰탕 맛하고 달라. 고기도 여러 좋고 맛도 어떤 맛이냐면 옛날 우리끼리 얘기했는데 옛날 그 서울서 장, 장밥 그 맛이야.
지금은 일부러 찾아와 먹는 별미가 됐지만 곰탕은 끼니도 거른 채 일을 해야 했던 장터 사람들에게 참 고마운 한 끼였습니다. 나주의 곰탕 속에는 힘겨운 역사의 현장을 이겨낸 우리 조상들과 힘겨움도 행복도 뜨거운 국물에 말아먹던 우리네 삶이 담겨 있습니다.
한반도의 남서쪽에 위치한 무안은 옹기종기 모인 수많은 섬들과 복잡한 해안선 때문에 파도가 드나드는 길이 복잡한 지역입니다. 오랜 시간에 걸쳐 바닷물이 서서히 빠져나가면 무안의 앞바다는 광활한 갯벌을 드러냅니다. 갯벌에 커다란 횃불을 든 어민들이 몰려듭니다.
나는 한 마리만 잡으려게 형님 많이 잡으시오. 많이 잡으. 낙지 있어요. 요 구멍이가 있어요.
낙지를 잡으려면 불옷이라고 불리는 숨구멍부터 확인해야 합니다.
구멍이. 그 고구마기가. 저, 저 구멍이가 쬐끔 거기가 들어가고. 요거 요거. 예, 예. 거기다 대줘봐. 아니 지금도 발이 왔다 갔다 해.
구멍 주변에 물이 솟아 올라와 있다면 낙지가 있다는 뜻이죠.
어머나 세상에 웬일이야. <laughs>
그런데 어민들의 손엔 어떤 도구도 들려있지 않습니다.
땅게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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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봐 이리 이리
손에 쥐인 건 오직 낙지 한 마리뿐. 그런데 손에 들고 있던 낙지의 발을 마치 낚싯줄을 들이우듯 구멍에 집어넣습니다.
너무 붙이지 마라. 조명을 너무 붙이면 낙지가 들어가.
신호를 기다리듯 잠시 주춤한 뒤 재빠르게 손을 넣습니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잡기.
잡았어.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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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을 들어 여기다 담게.
<laughs> 예, 낙지가요. 발이 나와가지고 낚으면은 저절로 나와요. 그래서 손으로 쑤시면 나와요. 잡혀.
야,
예.
잡아, 잡아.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낙지가 숨어있는 구멍을 횃불에만 의지해 찾는 건 어려운 일입니다.
혹시 없는 잡아,
예, 나와 있어요.
낙지를 뻘에서 잡아내는 것도 웬만한 경험 없이는 쉽지 않은 일이죠.
어, 한 마리 잡았네. 어. 아따, 형님은 낙지도 잘 잡네. 낙지나.
야행성인 낙지는 낮에는 갯벌 속에 꼭꼭 숨어 있지만 밤이 돼 바닷물이 차오르면 뻘에서 나와 본격적인 먹이 활동에 들어갑니다. 이런 습성을 이용해 어민들은 밤에 불을 밝히고 낙지를 잡았습니다.
뭐, 물속에서요. 뻘에서 구멍에가 있다가요. 물이 들면은요, 나와요. 쫙 피고, 여덟 팔 다 피고 있어요. 또 헤엄쳐 가는 것도 있고.
푹푹 빠지는 뻘을 다니다 보니 금세 녹초가 됩니다.
내 낙지.
하지만 매처럼 보였다 하면 놓치는 법이 없으니 수확은 괜찮은 편입니다.
이것이요. 몸에 많이 잡았네. 여섯 개 잡았네.
갯벌에 사는 낙지는 진흙 속에 숨기 위해 발로 구멍을 내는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이런 걸 잡으면 이거 너무 많이 잡아. 이런 거 구멍만 하고 거기다.
그래서 발이 가늘고 억세지 않아 맛이 좋죠. 횃불로 잡은 낙지를 소금으로 바락바락 씻어냅니다. 깨끗하게 씻은 낙지는 다리만 잘라 준비한 뒤 미리 씻어놓은 볏짚 사이에 끼워 돌돌 감아냅니다. 낙지 호롱구이를 만들 셈입니다. 나무젓가락을 이용할 수도 있지만 낙지를 촘촘하고 단단하게 감는 데는 볏짚만한 게 없습니다. 게다가 가을 들녘에 널린 게 집히니 구하기도 쉬운 재료죠. 간장을 넣은 팬에 낙지를 넣고 졸여냅니다. 보통은 매운 양념을 발라 숯불에 구워내지만 이렇게 하면 양념 맛은 줄이고 낙지 본연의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탕탕이 낙지.
낙지를 잘게 다져내는 소리가 호쾌합니다.
이거 보가 된다요.
탕탕탕 내리친다고 해서 이름 붙여진 낙지탕탕이는 참기름으로 고소한 맛을 더하는데 마시듯이 입안에 훌훌 털어도 좋고 밥에 비벼 먹어도 좋다고 합니다. 이번엔 낙지 연포탕을 준비합니다. 시중에서는 맑은 국물의 연포탕을 즐겨 먹지만 무안에서는 된장을 넣어 먹습니다. 낙지가 만드는 시원한 육수에 구수한 된장이 어우러져 색다른 풍미를 줍니다. 낙지를 잡기 위해 몇 시간을 헤맸지만 조리하는 건 뚝딱입니다. 소박하지만 넉넉한 낙지밥상. 무안 사람들은 자연이 만든 천혜의 땅에서 바다가 내어주는 걸 감사히 거두며 살았습니다.
주전자를 하나씩 잡아.
여기 사람들은 옛날부터 어, 바닷것으로 힘을 많이 받더라.
들어와.
그래서 예, 숙년에도 버텨오고 살아오고 이 가뭄도 버텨오고 살아오고 그랬잖아.
낙지는 뻘낙지를 최고로 쳐주지만 바다에서 주낙으로 잡는 낙지도 맛은 뒤처지지 않습니다. 주낙 낙지잡이를 위해 준비가 한창입니다.
예, 이제 바다에 이제 뻘을 저기에다 물에다 이렇게 쫙 놓으면은 낙지가 이 개, 귀 냄새가 있어요. 귀 냄새를 좋아하니까 낙지가 이제 와요. 불빛하고 이 귀 냄새를 좋아해. 그러니까는.
주낙 낙지잡이는 바닷속에서 먹이를 찾아 헤매는 낙지를 유인해 잡습니다. 낙지는 게와 같은 갑각류를 먹고 살기 때문에 낙지를 유인할 미끼로 칠게가 사용되는 것이죠. 과거에는 지천에 널린 게 칠게였지만 지금은 이마저도 귀해서 중국산이 그 자리를 대신하고 있습니다. 어장은 뻘에서 멀지 않은 인근 바다입니다. 시기도 잘 타야 합니다. 바람이 잔잔하고 물살도 잔잔할 때가 낙지잡이에 좋은 날씨입니다.
지금이 최고 좋은 때거든요.
왜 그런 거예요?
지금 저 물이 많이 그 조류가 세지도 않고 최고 조류가 약하기 때문에 낙지가 최고 많이 지금 잡을 때예요.
주낙은 일 미터 간격으로 칠게를 매단 낚싯줄을 바닥에 빠뜨린 후 위에서 서서히 잡아당기며 건져 올립니다. 이때 주낙을 부리는 어부의 손놀림이 낙지잡이의 승패를 좌우합니다. 찰나의 순간 낙지를 잡아 던집니다.
낙지를 빨리 낚아채나요?
방금 떨어졌는데. 방금 가버려. 얼른 따야 돼. 된장 느낌 다 놓쳐.
어느새 날이 밝았습니다. 낙지 경매장이 따로 없는 무안에서는 매일 아침 개별 거래를 통해 전국 방방곡곡으로 팔려나갑니다. 어부의 주머니가 두둑해지고 밥상도 풍성해지는 아침입니다. 마당에서 며칠간 널려 말린 시래기를 썰고 들깨가루와 된장을 넣어 척척 무쳐낸 뒤 구수한 시래기국을 끓여냅니다. 여기에 낙지를 넣어 낙지 시래기국을 만들 생각입니다. 이때 꼭 지켜야 할 조리법이 있습니다.
이제 엔대를 뒤집어 까줘야지 속까지 잘 익어요. 안 그러면은 발만 빨리 익어버리면은 맛이 없어. 이거는 아무 때고 이제 해먹을 수 없고 이제 가을 낙지 이제 많이 날 때 이걸 낙지 잡아도 우리 식구들은 다 못 해먹고 이제 손님이 오시고 하면은 이제 해먹죠.
낙지는 국이 펄펄 끓을 때 넣습니다. 그래야 낙지의 야들야들한 식감을 제대로 즐길 수 있습니다. 오래 삶으면 삶을수록 낙지는 질겨지기 때문입니다. 각종 채소를 슬슬 썰어 넣고 고추장으로 버무립니다.
네, 낙지 볶음이요.
낙지볶음.
네, 예, 전라도에서 이게 많이 해먹는 음식이에요.
낙지볶음.
낙지 볶음. 이건 다 좋아해, 전라도 사람들은.
원래 매운맛에 강한 한국인이라지만 화끈한 남도 사람들은 성격처럼 일찍부터 매운 음식을 즐겼습니다. 방방곡곡 때와 장소는 달라도 모두가 기억하는 익숙한 맛이 있습니다. 익숙해서 더욱 감칠맛 나는 낙지가 한국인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습니다.